Hefei에서 이틀 동안 묵은 호텔은 홀리데이 인 익스프레스 다운타운인데요. 여기가 Hefei에 홀리데이인이라고 한 5개인가 있어요. 부킹닷컴에 보면. 근데 뭐 여기 직원 말로는 3개라고 하네요. 홀리데이인 여기가 다운타운, 노스, 사우스 이렇게 3개가 있어요. 근데 찾아보면 한 5개 정도 있더라고요. 여기가 이름대로 다운타운처럼 그 큰 길가에 있고, 근데 웃긴 게 호텔은 큰 길가에 있는데 입구는 이 뒤로 돌아와야 돼요. 앞에는 입구가 없어요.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주차 공간도 되게 넉넉하고, 중국은 대체로 숙박비가 싼 편인데 여기가 1박에 부킹닷컴 기준으로 1박에 한 41,000원인가 그랬거든요. 근데 2박으로 하니까 더 싸더라고요. 38,000원? 그래서 지금 2박 다 해갖고 세금 봉사료 다 포함해서 보통 전부 전체 숙박비가 이틀 동안 77,000원? 이 정도? 굉장히 저렴하죠. 여기가 로비고, 여기가 아침밥 먹는데 1박에 좀 48,000원인데 아침도 공짜고. 근데 이제 아침 식사의 수준은 그냥 간신히 먹을 만한 정도? 무료니까 먹는다 뭐 이 정도. 여기 자판기 하나 있고요. 자판기가 하나 있고요. 안에. 여기 김도 파네요. 김. 미니 전통 김. 저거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가 없는 김인데. 그리고 뭐 여기 지글지글 고기? 이게 육포인가 본데 이런 것도 팔아요. 이게 의외로 중국 사람들이 저 김을 잘 먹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올해 4월에 그 난징에서 Hefei 오는 기차에서도 저 기차 안에서도 저 전통 김을 팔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여자들이 저거 사서 그냥 이렇게 간식으로 먹더라고요. 홀리데이인 체인점답게 방은 그냥 무난합니다. 이 방이 지금 몇 평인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혼자 쓰기에는 뭐 불편은 없고요. 그냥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두루두루 무난합니다. 특별히 뭐 이렇게 장점도 없고 딱히 뭐 단점도 없고, 단점 하나 꼽자면은 여기가 환기가 안 돼요. 환기가. 그래서 저 방에서 담배를 못 피겠어요. 제가 오죽하면 다 방에서 담배를 못 피겠어요. 여기가 환기가 너무 안 돼갖고. 중국의 호텔은 금연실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어떤 호텔은 금연방으로 아예 배정을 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금연실이 없다라는 호텔도 있고요.
여기가 장점 중에 하나라면 여기 책상이 좋아요. 책상이. 저는 제 특성상 책상이 되게 중요한데 책상이랑 의자가 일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되게 넓고, 그리고 코드나 콘센트 이런 거 잘 갖춰져 있고요. 예, view는 저기 보다시피 삭막합니다. 여기. 여기 진짜 중국은 도시의 인구 밀도가 얼마나 높은지. 합비가 이게 여기가 그러니까 안휘성에서 가장 큰 도시인데 인구가 그러니까 800인가 900만인가 돼요. 근데 이 면적이 별로 크지가 않거든요, 합비가. 근데 사람이 많이 사니까 인구 밀도가 이거 어마어마하게 높죠. 오늘도 역시 공기가 안 좋네요. 여기 기본 물 2병 주고, 근데 물이 화장실에 두더라고요. 저거 달라면 더 줘요, 물은. 그리고 화장실 욕조가 없는 게 좀 흠이고. 그냥 전반적으로 다 그냥 깨끗하고 무난합니다. 침대 사이즈 충분하고요. 이불에서 약간 좀 세제 냄새가 나는 게 흠인데, 그래도 크게 흠 잡을 건 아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직원들이 좀 친절해요. 합비가 대체로 친절하긴 한데, 합비가 다른 도시보다 유달리 좀 한국을 좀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친절해요, 여기 사람들이. 여기 합비에 딱 상하이에 가면은, 상하이에 가면 좀, 아, 여기 좀 인심이 사납다. 여기 대도시답게. 모든 나라가 똑같지만. 그리고 여기가, 제가 내일 상하이 푸동공항에서 렌터카를 빌려야 돼갖고, 근데 꼭 이거 프린트를 해야 된다네요. 그래서 이 프린트를 여기다 부탁을 했는데, 세상에 프린터 한 장에 3위안, 그러니까 총 4장을 프린트하니까 12위안. 12위안이면 지금 거의 한 2,000원 정도 되는데 되게 비싸죠. 인터넷 속도는 그냥 간신히 쓸만한 정도. 밤 되면 좀 빨라져요. 한 10시 넘어서 사람들 이제 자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좀 빨라져요, 인터넷이. 보통 때는 그냥 간신히 쓸만한 정도.